오늘 만나볼 작가는 감정의 결을 나무에 새기고 그 흔적을 표현해내는 강동석 작가.
네, 호랑이 그림이 있는데요. 동물이지만 마치 사람을 표현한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우리가 한 번쯤은 경험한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감정의 순간들이 아주 세세하게 담겨 있는데요. 오늘은 강동석 작가를 만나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나무의 결에 감정을 입히며 묵묵히 선을 새겨온 시간 속에서 내면의 의식과 존재의 흔적을 담아내는 강동석 작가의 판화 세계를 함께 살펴봅니다.
네, 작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앞서 그 감정의 결이 작품에서 잘 드러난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제 설명이 맞았나요?
반갑습니다. 예. 음, 잘 보셨네요. 저는 저 철학자 사르트르라든가 니체, 까뮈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좋아했고, 제가 대학원 다닐 때 그 논문 주제가 모더니티에 대한 허무주의를 갖다가는 것을 갖다 썼듯이 제 인간의 어떤 내면의 세계, 감정을 갖다가 얼굴로 표현한 것을 갖다가 지금 주제로 삼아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목판화를 주로 하시잖아요. 그렇다면 판화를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도 궁금한데요.
왜 이 판화를 하게 되냐면 판화의 매력이 있어요. 뭐냐면 신선한 어떤 노동의 성취감이 있고, 첫째가, 두 번째가 판화는 굉장히 정직해요. 그렇게 정직하게 하고 나면 확실한 보상을 받는다는 거고, 세 번째는 이게 찌끄림이라고 하는데, 찌끄림이라는 어떤 새로운 어떤 신선한 이미지, 그리고 이 판화는 작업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공정이. 그러다 보면은 사고와 사유를 할 시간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성격 급한 나에게는 상당히 좋은 매체가 아니었나 싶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작업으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옆에 지금 판화 작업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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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커다란 작품인데 이 작품 설명을 해주실까요?
해운대역을 갖다 우연히 지나게 됐는데, 그 이제 무릎 고집속에서 만났던 한 그 노인분이 있는데, 그분의 어떤 눈빛이 너무너무 제게 다가오더라고. 어떤 삶의 여정이라든가 이게 깊이 담겨 있다는 걸 보고, 아, 저분을 갖다가 어떤 작업을 하면은 굉장히 괜찮겠다. 사진을 찍어서 그걸 갖다가 굉장히 디테일, 그분의 얘기도 들어가면서 표현주의적인 어떤 작품으로서 먹을 뿌려가지고 판에서 찍은 작품들이고요. 이 작품들이 굉장히 그때 당시에는 반응이 좋았는지 99년도에 대한민국 미술대전에서 어떤 대상을 받았다든가, 그것이 어떤 제 인생 판화의 화양연화 시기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강동석 작가는 서민들의 일상부터 인간 내면의 이중적인 감정까지 폭넓게 표현하며 판화를 통해 자신만의 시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로 인물 작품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데 또 인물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 인물을 선택하는 기준도 궁금한데요.
제가 인물을 그리는 어떤 형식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철학자나 예술가들을 제가 작업을 하면서 그들의 영혼까지도 어느 정도 호흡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작업하고, 두 번째는 의뢰받고 주문받는 작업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돌아가신 분이라든가 현재도 좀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좀 더 이 사회에서 좋은 어떤 공익적인 일들로 열심히 해주는 어떤 바람, 그런 어떤 마음으로 작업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 세 번째가 순수하게 제 창작품인데, 저 내면의 세계를 갖다 들추어내서 작업하는 걸로 페르소나 시리즈하고 ODI 시리즈, 그리고 압력 시리즈는 지금도 계속 병행하고 같이 하고 있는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정말 다양하게 작업을 하시는데 보니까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섬세하게 표현이 잘 됐더라고요. 감정의 결을 포착할 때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시나요?
작품에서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일단 굉장히 큰 목판화 작품의 리얼리티예요. 그냥 뭐 크다 해서 이렇게 대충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엄청난 시간을 공들여서 만든 그 섬세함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또 생각한 게 뭐가 있느냐면, 남들과 다른 엉뚱한 생각을 굉장히 지향하고 있어요. 그걸 또 즐기고 있고 그걸 갖다 작품으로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걸 갖다 좀 더 이해를 하면서 제 그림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보신다라면 즐겁게 아마 감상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제가 또 인물을 어떻게 작품을 하나 선택할 때 이렇게 보면 기준이 뭐냐면 그분의 업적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일반 평범한 사람이 아니고 업적과 또 특히 이제 중요한 게 인상, 그리고 그 어떤 명암 관계가 잘 되어 있어야만이 작품이 임팩트하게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는 선호하는 편이에요. 예, 예.
섬세한 표현력과 사실성이 돋보이는 강동석 작가의 작품. 그만큼 그의 작업엔 수많은 시간과 정성이 들어가는데요. 붓이 아닌 발로 눌러가며 완성해낸 판화 속에는 감정의 결과 세상을 바라보는 작가만의 깊고 일관된 시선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나무 위 새겨진 이야기와 찍힌 흔적 속에서 인간 내면의 세계를 깊이 있게 표현해오고 있는 강동석 작가.
발로 이렇게 밟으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보통은 프레스기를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발로 밟으시는 이유가 있나요?
맞아요. 발로 밟다 보니까 무한하게 크게 찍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고, 또 프레스기라는 거는 우리가 진짜 자기 고정된 작업실이 아니라면 굉장히 불편해요. 그 이동이라는 게 운반부부터 해서 그 무게가 엄청나거든요. 저는 그게 대해서 별로 실효성을 갖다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발로 밟아서 사용해서 찍으니까 이 찍을 때의 느낌도 달라요. 우리가 이제 농촌 봄날에 보리밥 밟듯이 이렇게 꼭꼭 밟아주면은 어떻게 세게 밟느냐, 적당히 밟느냐, 뭐 가볍게 밟느냐에 따라서 이 판화에 찍혀나온 깊이가 또 느낌이 틀려요.
그래서 이런 원초적인 방법을 굉장히 좋아하죠. 그러니까 사이즈에 무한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 공간을 갖다가 자유자재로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 위에다 찍혀 나오는 종이마저도 배접하는 곳이 없기 때문에 그림 전체의 한 작품이 깔끔하고 산뜻하게 보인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붓으로는 담기 어려운 묵직한 감정과 인상을 특유의 판화 기법으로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강동석 작가. 평생 갈고 닦은 기교 같지 않은 기교, 그리고 내면을 담아낸 감정의 흐름이 그의 작업 속에 깊게 스며들어 있습니다.
강동석 작가는 사람의 표정과 마음을 나무판 위에 아주 세세하게 그리고 미묘하게 새겨 넣는데요. 숨어있던 감각에 숨을 불어넣는 듯한 느낌입니다. 오늘의 한 줄 감상평, 작품을 보는 내내 내 안에 잠들어 있던 감정이 하나둘 깨어난다.
제 아카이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록의 중요성을 알고 있고, 그래서 지금의 어떤 맨날 수리아를 갖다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clears throat> 그려왔고, 또 누가 가지 않는 길을 갖다가 가는 것을 굉장히 보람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언젠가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계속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게 지금 제 바람입니다.
단단한 나무판 위에 감정과 시간을 새겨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강동석 작가. 앞으로의 예술 여정도 기대해 보겠습니다.